자, 전 시간 이어서 이제 11번부터 또 해보기로 해요. 자, 11번. 이제 조금씩 좀 익숙해졌을 텐데 여기 과거형 나오고 컴마가 나오고 또 과거형 동사가 오고 또 컴마가 오고 또 여기 과거형 나오고 그리고 이제 and 나왔죠. 그러니까 나열된다라는 느낌을 가지면 뒤쪽에는 이렇게 등위 접속사가 오게 마련이에요. 그리고 이제 뒤쪽에 과거형 왔고, 그래서 and가 연결하는 건 지금 주어가 I만 여기에 지금 생략이 돼 있는 거지, I만 생략이 돼 있는 상태니까 문장 4개를 접속사 하나로 연결시킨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until이 왔죠. 이거 동사 구문에서도 한번 했었는데 until과 till 앞에 컴마가 찍히면 until은 그리고 마침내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자, 이것만 해결하면 뭐 이제 간단히 끝나는 거고. 12번 unless가 부사적 접속사인데 이 unless는 if not의 뜻이에요. 뭐뭐 하지 않는다면. 그래서 unless부터 시작을 하고 이제 주어 동사 나왔고 벌써 앞에서도 여러 번 나왔지만 what이 이끄는 절은 무조건 명사절이다 라는 거 외워두고, 그래서 witness의 목적어가 what happened, 짧지만 명사절이에요. 그래서 unless가 이끄는 절은 바로 여기까지. 그리고 이제 주어고 그 다음에 동사 이렇게 나오고, 여기에 had better라는 표현이 나오죠. Had better 뒤에는 동사 원형 와야 돼요. 이거 중요한 표현이에요. Had better 다음엔 동사 원형이 오고 뜻은 뭐뭐 하는 편이 더 낫다. 그리고 had better 동사 원형을 부정을 할 때는 여기다가 not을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not을 붙였고 그 다음에 여기 동사 원형. 그리고 이제 make의 목적어가 guess, 요게 명사예요. wild guess 그러면 그대로 직역을 하면 뭐 거친 추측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것은 이제 억측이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는 11번은 여러분들이 그냥 보고 해석할 수 있을 테니까 단어만 좀 잘 정리해서 하고 12번은 해석을 할 거예요. 여러분이 당신이 일어났던 일, 일어났던 것을 직접 목격하지 않았다면, 일어났던 일을 직접 목격하지 않았다면 여러분은 억측을 하지 않는 편이 더 낫다. 자, 다음.
14번을 먼저 해요. Although는 무조건 양보의 부사절 접속사, 부사절 접속사예요. 그리고 뜻은 양보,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 다음에 뒤로 쭉 가보면 swift action, 이게 이제 민첩한 행동이에요. call for는 요청하다. 그래서 although가 이끄는 절이 바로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제 주절의 시작이 we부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 at a loss라는 표현 나오죠. At a loss, 당황해하는. 그 다음에 이제 what이 이끄는 이건 명사구예요. 그래서 이제 명사구가 됐는데 여기 due to 이런 것도 나왔을 때 확실하게 외워버리세요. 전치사예요. 뭐뭐 덕택에, 뭐뭐 때문에. 그리고 lack of experience까지가 전치사의 목적어. 그러면 what이 이끄는 절을 그냥 what이 이끄는 구를 여기까지라 봐도 되고 그냥 여기까지라 봐도 되고 이걸 뭐 부사구로 봐버리면 되는 거니까. 여기 그냥 간단하게 해석할 테니까 보세요. 상황이 민첩한 행동을 요구한다 할지라도 아주 빠르게 어떤 행동 처리를 해야 하는 상황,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경험의 부족 때문에 what to do, 무엇을 해야 할지 be at a loss, 당황해 했다. 자, 13번이요. 문장에 여기서 일단 요 컴마까지 나왔죠? 그런데 이제 그냥 전체가 한 문장이니까 여기 and부터 거꾸로 하기로 해요. and 뒤에 ing 왔죠? 앞으로 가서 ing 찾았는데 컴마 있죠? 또 앞으로 가니까 ing 있죠? 근데 그 앞에 each라는 대명사가 있죠? 그럼 요 each라는 단어가 바로 displace의 주어이기도 하고 work의 주어이기도 하고 give의 주어이기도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문장에서 끝난 거예요. each부터 끝까지가 없어져도 여기까지만 문장 성립은 끝나요. 그래서 요 네모 크게 쳐놓은 거 있죠? 이게 바로 분사구문이에요. 분사구문은 부사구다 라는 말은 계속 했었고. 자, 그러면 이제 문장 앞부분 appears가 동사, 주어는 맨 앞에 있는 machine. 그래서 after machine은 이렇게 수식. 그리고 이제 appears 뒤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바로 이렇게. 문장 분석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 단어의 뜻들은 해설편을 참고하면서 듣고 이제 해석 들어요. 기계 후에 기계. 그래서 연이은 기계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기계 다음에 기계. 기계는 자꾸 새로운 기계로 대체가 될 거 아니에요. 조금씩 조금씩 기능이 개선이 되면서. 그래서 기계 이후의 기계가 빠르게 succession은 계승, 계승하면서 등장한다.
연이어 기계들이 연이어서 빨리 계승하여 등장하게 된다. 각각의 기계는 자신의 predecessor, 이건 선배, 선임자, 전임자 이런 뜻이에요. 각각의 기계는 자신의 앞에 있던 기계를 대신하고, 이게 이제 구식, 새로 나온 건 이제 신제품, 신제품이 옛날 제품을 대신을 하고 working for a time. For a time은 잠깐 동안이에요. 잠시 동안 일을 하다가 그러다가 still better devices. 여기서 still은 비교급 강조. 그래서 still은 훨씬이란 뜻이에요. 훨씬 더 좋은 장치. 요 device가 machine하고 동의어라 보면 돼요. 훨씬 더 좋은 기계에게 길을 내어준다. Give way to 있죠. Give way to는 또 숙어로도 나온 거예요. 양보하다란 뜻이에요. 길을 내어주다 이 말이니까 양보하다. 자, 다음 14번, 15번, 15, 16번이 있는데 이제 16번을 여기서도 먼저 하기로 하고요. 자, 여기서 요걸 잠깐 보세요. 몇 번씩 얘기했는데 이제 잠깐 정리를 해둬요. 접속사 what이 이끄는 절, 또 how가 이끄는 절. 이걸 그냥 이렇게 외워버리세요. What이 이끄는 절과 how가 이끄는 절은 무조건 명사절이다. 이렇게 외우고 이제 접근을 하세요. 대신 what과 how의 차이는 아주 중요한데 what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고 반드시 how 뒤에는 어떤 how든 간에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와야 된다. 이걸 외워둔 상태에서 what이 이끄는 절과 how가 이끄는 절은 명사절이다. 이걸 기억해둬요. 자, 16번 보세요. How가 이끄는 절이 how many 뒤에 복수명사 이렇게 온 상태에서 요게 주어, are spoken이 동사, 또 or이 연결하는 건 were spoken, are spoken 요것도 동사, 또 in the past 여기까지예요. How가 이끄는 절은 명사절이다. 요게 바로 명사절이에요. 근데 이상하게 뒤에 주어가 또 나오죠. Can say가 동사죠. Hardly는 빈도부사고 say는 근데 타동사 삼형식 동사죠. 그러면 say의 목적어 없는 거 아니냐? 요게 아주 특별한 문장이에요. 자, 16번은 이걸 보세요. 원래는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됐던 삼형식 문장인데 목적어를 강조하려고 목적어를 문장 앞으로 도치시킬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주어 동사는 그대로 순서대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 16번 문장은 목적어 도치예요, 지금. 목적어 도치. Say라는 목적어가 원래는 how가 이끄는 절인데 목적어를 강조하려고 이 자리에 있던 how가 이끄는 절을 앞으로 보내버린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통째로 통째로 목적어예요. 그래서 이 문장은 완벽한 삼형식 문장.
이런 문장도 간간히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꼭 경험을 해야 되고. 자, 15번. Our world가 주어, is가 동사, a world of profound change. 이게 이제 주격 보어예요. 첫 문장은 간단히 끝난 거고 여기서 change는 명사예요. 그럼 profound는 형용사, 심오한이란 뜻이고. 그 다음에 이제 living as we do 하고 이제 쭉 나왔죠. Most of us가 주어고요. 아, 요게 동사. 그리고 이제 be conscious of가 뭐뭇을 알다, 뭐뭇을 의식하다라는 숙어. 그리고 이제 of의 목적어가 this truth. Of의 목적어가 this truth. 그 다음에 또 in의 목적어는 world. 그래 놓고 of 뒤에 명사, 명사, 그리고 and so on 이렇게 나왔죠. 자, 이 표현은 숙어들에서 이제 나중에 나오겠지만 and so on 이렇게 나오면 이게 이거랑 동의어예요. And so forth, and what not. 이래서 이거 기타 등등이란 뜻이에요. 그럼 이제 and 뒤에 등등 이런 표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and 앞쪽에서 나열되고 있는 게 바로 transportation, mechanical invention 그리고 등등 이렇게 되니까 of의 목적어가 끝까지예요. 자, 해석이요. 우리의 세상, 우리가 지금 알고 살고 있는 세상, 우리의 세상은 아주 심오한 변화의 세계이다. 계속해서 변화하고 있는 세상이다. 그리고 이제 설명 잠깐요. 여기 most of us 이하가 이제 동사 이하가 문장이 완벽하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분사 구문이었던 거예요. 없어져도 문장이 성립이 되니까. 그 다음에 요 세 단어 as we do 이게 바로 분사구문 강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부분은 또 분사구문 편을 보면 설명이 간단하게 나오니까 그거 알면 됐고, 그 다음에 강조한 이거는 굳이 해석을 안 해도 상관없어요. 다만 live 앞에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는 most of us가 live의 주어겠구나 라는 것만 알면 돼요. 우리의 세상은 심오한 변화의 세상이다. 그리고 우리 대부분이, 이걸 주어 해석을 한 거예요. 우리 대부분이 20세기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냥 해석을 때문에로 해본 거예요. 만약에 말이 안 되면 접속사는 다시 바꾸면 되는 거고, 실제로 우리가 20세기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들 대부분은 this truth, 이러한 진실. This truth가 가리키는 게 뭐냐면 this truth가 가리키는 이러한 진실이 바로 요거예요. 변화의 세계라는 거.
20세기에 우리가 실제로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 대부분은 이러한 진실을 알고 있다. 바로 이런 과학의 세계. 그래놓고 이제 뒤에 나열. 이거를 이제 운송, 다시 말해 약간 의역하면 교통수단, 이제 점점 빨리 속도가 단축되는 뭐 비행기라든가 특급열차라든가 이런 교통수단, 그리고 발명품 등등의 과학의 세계에서, 과학의 세계 속에서 바로 이러한 진실, 변화의 세계라는 이러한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현대에 살고 있는데 이런 과학기술 면에 있어서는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상에 살고 있다. 이런 뜻이고요. 자, 다음. 문장 분석이 정확해지면 문장 속에 모르는 단어도 점점 추측이 가능해져요. 그 모르는 단어가 있어도 품사상의 추측은 물론이거니와 뜻에서도 추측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분석이 정확해지면, 문장 분석이 정확해지면 모르는 단어가 나왔어도 부담이 점점 줄어들어요. 근데 문장 분석이 안 된 상태에서 모르는 단어까지 나와버리면 이제 그 문장은 거의 포기할 수밖에 없지만 문장 분석이 정확하게 되기만 하면 그 뜻에 대한 추측을 할 수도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공부를 해 나가야 모르는 단어가 나왔을 때도 당황하지 않고 나갈 수가 있으니까 점수의 변동폭도 없고 오히려 점수가 고득점으로 갈 수가 있다고요. 그러니까 단어는 꾸준하게 암기는 해야 되겠지만 모든 단어를 우리가 다 알고 시험장에 들어간다. 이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범위까지의 공부를 하긴 하되 모르는 단어가 만약에 나왔으면 첫 번째는 품사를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 모르는 단어의 품사 확인을 한 다음에 문맥 속에서 그 뜻을 추측을 해야 돼요. 그러면 정확한 뜻으로 점점 나오게 되니까 이런 방식으로 공부를 하게 되면 공부가 굉장히 영어 공부도 편해진다고요. 자, 여기도 18번 먼저 하기로 해요. 맨 앞에 there가 나와서 이거 유도부사, are가 동사, 그러면 주어가 복수란 얘기죠. 요게 주어겠지. 그리고 to부터 끝까지는 way 수식. 그리고 이제 딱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그랬죠. 그 둘 중에 하나가 one. 불특정하니까 one. 나머지 하나는 the other. 이걸로 문장 분석은 끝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 as though. 여기 또 as though 이렇게 나왔죠. as though는 뜻이 이거. 마치 뭐뭐처럼. 내용이 약간 추상적이니까 구체적인 내용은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고 이런 거예요. 우리가 삶을 사는 데는 딱 두 가지 방법이 있다. 한 가지 방법은 어떠한 것도 기적이 아닌 것처럼.
사는 방식이 있고 the other, 다른 한 가지 방식은 모든 것이 기적인 것처럼 사는 방식, 이렇게 두 가지 방식이 있다. 대신 이제 내용은 여러분들이 좀 잘 새겨서 이해를 해보고요. 자, 17번. 17번에 동사가 will speak예요. 근데 앞에 and가 있죠? 그러면 and가 연결하는 건 요 brave란 형용사와 honest란 형용사 둘 다 man 수식이에요. 다음에 without이란 전치사의 목적어는 fear, of의 목적어는 consequences. 그래서 without부터 요까지를 이렇게 묶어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단어가 나왔죠. while. 그리고 뒤를 보니까 a timid man. 그리고 이제 동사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silent가 바로 주격 보어 형용사니까. 그 다음에 이제 at the time of danger. 그리고 or이라는 접속사가 여기 또 나왔죠. 근데 뒤를 보니까 may 동사 원형, 요건 부사. 그러면 may 플러스 동사 원형이니까 동사가 나왔잖아요. 그럼 앞으로 쭉 올라가면 동사가 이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a timid man이 주어인 상태에서 동사 하나, 여기 또 동사 두 번째 이렇게 되니까 결론은 여기 while을 기준으로 위와 아래가 반으로 딱 쪼개져요. 그리고 while 이하에서 다시 요 or을 기준으로 반이 또 반반 이렇게 나뉘어지는 거고 그리고 이제 뒤에는 별다른 변화 없고 바로 여기서 while이 뜻이 이거겠지. 반면에. While 기준으로 앞문장과 뒷문장이 완전히 반대의 뜻이에요. 그래서 좀 전에 그 단어의 추측이라는 뜻의 추측이라는 게 바로 이런 거예요. timid라는 단어 뜻을 몰랐어요. 그래도 man 앞에 나왔으니까 품사는 형용사라는 건 금방 알 수 있잖아요. 근데 뒤에 내용을 보다 보니까 while은 뜻이 이거구나. 이게 확인이 되는 순간 timid는 정확한 뜻을 모르더라도 바로 brave and honest의 반대말이구나. 이런 건 금방 드러난단 말이에요. brave는 용감한이고 honest는 정직한이죠. 그러면 timid의 뜻을 모르면 그냥 이래버리면 돼. 용감하지도 않고 정직하지 않은 사람. 이런 식으로. timid는 소심한이란 뜻이에요. 자, 이제 해석이요. 용감하면서 정직한 사람은 consequence, 어떤 결과에 두려움 없이 speak out. speak out은 솔직하게 얘기하다. 솔직하게 얘기를 할 것이다. 반면 소심한 사람, 용감하지도 않고 부정직한 사람, 소심한 사람은 위험한 시기에 침묵을 지킬 것이다. 자기가 어떤 비밀을 알면서도 아무 소리 못하고 그냥 침묵을 지킨다 이 말이에요. 그러거나 또는 심지어는 어떠한 해가 자신에게 올 거라는 fear, 두려움 때문에 거짓말을 할 수도 있다. 거짓말을 할 수도 있다. 자, 다음 19번, 20번이요.
자, 20번을 먼저 보세요. 20번은 여기 prefer라고 나왔죠? 뒤에 쭉 보니까 여기 watching to 이렇게 나왔는데 이 prefer라는 단어를 보면서 이 생각이 나야 돼요. 라틴어 비교급. 라틴어 비교급이 나오면 than 대신에 to를 쓴다. 그 to가 이거예요. 그런데 여기 to가 바로 전치사 to예요. 그래서 동사가 뒤에 올 때는 동명사가 와야 돼. 그리고 비교되는 대상은 대등해야 되니까 여기도 동명사니까 여기도 동명사. 그러면 비교되는 건 watching TV 하고 뒤쪽에 이제 reading 이하겠구나 하고 이제 쭉 갔더니 여기 컴마가 나오고 그 다음에 또 ing 왔고요. 컴마가 나오고 이제 or이 나왔죠. 그럼 or이 연결하는 건 바로 뒤에 ing. 첫 번째. 앞으로 가서 listening. 컴마 있으니까 또 올라가면 reading. 그래서 여기 to 다음에 ing가 세 개가 나열되는 거예요. 이렇게 끝까지. 그리고 prefer A to B. B보다는 A를 더 좋아하다. 이 뜻이에요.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해석된 거고. 자, 19번. 여기 and가 연결하는 건 전치사 for와 전치사 by. 그래서 요 by의 목적어도 himself고 for의 목적어도 himself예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수식어구나 라고 하면 되고 뒤로 갔더니 또 and 나왔죠? And 뒤를 보니까 what we are 명사절이라고 했죠? 요게 주어겠지. 그리고 앞으로 갔더니 what we have 요것도 주어일 거고. 그래서 and가 연결하는 건 명사절 두 개. 그 다음에 이제 all은 부사로 무시하고요. are가 동사. 그리고 요렇게 숙어. Be dependent upon. 뭐뭇에 의존하다. 그리고 뒤를 봤더니 and가 또 나오죠. 여기 and는 women과 men. 간단하게 명사와 명사. 그리고 봤더니 and가 뒤쪽에 또 있죠. 뒤를 보니까 the world of the past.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덩어리 명사죠. 앞으로 올라갔더니 똑같은 구조가 바로 이거. 근데 컴마가 찍혔죠? 또 올라가니까 the world. 여기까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면 문장 분석이 완전하게 끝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런 표현은 외워야 돼요. What we are, what we have, what we have. 우리의 재산. What we are. 이건 우리의 인격. 이렇게. 그 다음 by himself는 뜻이 홀로. For oneself, for himself. 혼자 힘으로. 그 재귀대명사의 관용적 용법에 다 숙어 처리돼 있어요. 어떤 사람도 홀로 그리고 혼자 힘으로는 살 수가 없다.
우리의 재산, 우리의 인격, 이 모든 것들은 다 이 세 가지 것에 의존을 한다. 그래서 혼자서는 절대로 못 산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요 세 가지 게 뭐냐? The world of men and women. 사람들의 세상. 남자와 여자들인데 다 어차피 일반인이니까 사람들의 세상, 그리고 현재의 세상, 그리고 과거의 세상. 이것들에 다 의존을 하게 된다. 그러니까 혼자서는 어떠한 인간도 혼자 살 수는 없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20번까지 했는데 지금 짧으니까 여기는 조금만 더 하고 조금만 더 하고 이제 마무리하기로 해요. 자, 21번, 22번. 여기는 뭐 문장이 그렇게 길지도 뭐 짧지도 않은데 먼저 21번부터 여기 and 뒤에 형용사 왔죠? 앞에 형용사, 앞에 형용사. 요 세 형용사가 이제 and에 의해서 연결된 거고 셋 다 policeman 수식이에요. 그리고 policeman이 문장의 주어, is가 동사, 그 다음에 famous가 주격 보어, 그리고 even은 부사, 또 among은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어가 those 이렇게. 자, 또 who 이하는 those 수식, 요거 주격관계 대명사. 그리고 이제 문장 끝까지 간 거고요. 다음 문장 and 나왔죠? 뒤를 봤더니 a gun, 앞에 a sword, 바로 of의 목적어가 여기까지. 그래서 absence가 주어, 그 다음에 emphasizes, 요게 동사, 강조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목적어. 이걸로 끝이에요. 여기서 his가 바로 누구냐면 런던 경찰을 대명사로 받은 거예요. 런던 경찰. 그러면 이제 이런 식 분석이 됐으면 이 정도 문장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해석할 수 있어요. 단어 뜻만 이제 그 해설들 참고해서 하고요. 여기는 22번을 해석을 해줄 테니까 22번을 분석하고 이제 해석하고 이 시간은 이제 마무리하기로 해요. think가 동사, that부터 이제 쭉 목적어 시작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쭉 가는데 여기 but이라고 나왔죠. 근데 but 뒤를 보니까 the good listener, the poor listener의 반대말이 바로 나왔죠. 요게 주어고 요게 또 주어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 but이 연결시키는 건 뒷문장 전체, 앞문장 전체. 그러면 여기 이제 딱 끊어버리고 해석하면 되고. 자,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요 끝을 봤으니까 이제 처음부터 다시 that이 이끄는 절 속에서 has done이 동사, 목적어가 바로 여기. 여기서 다시 when이 이끄는 부사절이 또 시작이에요. 그리고 his said, his piece. 요게 say의 목적어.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부사구. 그래서 when이 이끄는 절은 여기까지라 봐야 돼요. 그러면 처음 두 줄은 poor listener에 대한 설명을 쭉 한 거고요. 자, but 뒤에 Good listener라고 나왔고 여기 as라고 나왔는데 여기 as는 여기 as하고 연결되는 원급 비교일 거고요. 요 is가 동사고 keen 요게 이제 주격 보어예요. 그리고 이제 on his work. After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왔죠? 그럼 또 부사절 시작이에요. 그래서 이제 문장 끝까지. 근데 이제 as 뒤에 while he was speaking 요 표현이 있다는 거 이렇게 봐두고. 자, 해석이요. listen이라는 게 이제 귀 기울여 듣다는데 listener 그러면 이제 듣는 사람이죠. 근데 poor listener 이 말은 뭐냐면 남의 말을 잘 듣지 못하는 사람. 남의 말을 경청하지 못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의 최고로, 그러니까 전력을 다해서, 그가 전력을 다해서 자신이 자신의 말을 했을 때, 자신의 말을 했을 때, 여기서 piece는 의견이라고 해석해야 돼요. 그가 그의 의견, poor listener 자신의 의견을 말을 했을 때 자신의 의무를 다 했다고 생각한다. 무슨 말이냐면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전력을 다해서 발표를 했어. 그걸 끝이라고 생각한다 이 말이에요. 말은 안 나왔지만 이 말은 요 안에 포함된 거야. 남의 말은 들으려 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자기 할 말만 준비해가지고 그냥 자기 할 말만 전력을 다해서 얘기를 했다. 이걸로 끝이라고 생각한다고. 의무를 다 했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good listener, 훌륭한 경청자는, 이 말은 이제 남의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 이 사람은 그가 말을 하는 동안, 말할 때 또 열심히 말했을 거 아니에요. 자신의 의견을. 그것만큼이나 그가 말을 한 후에도 자신의 일을 열심히 한다. 말을 한 후에도 자신의 일을 열심히 한다. 그 말은 말을 하고 나서 다른 사람의 의견 발표도 정확하게 경청을 한다 라는 뜻이에요. 자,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 시간은 22번까지 이제 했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또 23번부터 이렇게 이제 하기로 복습도 하고 또 예습 먼저 한 다음에 또 다음 시간 수업을 들으세요. 자, 여기까지예요. 수고하셨어요.